안녕하세요. 장민호를 사랑하는 팬 여러분. 오늘은 장민호님의 특별한 순간, 바로 그의 결혼식에 참석한 소중한 친구들과의 따뜻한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반짝이는 웃음과 감동이 넘쳤던 그날의 특별한 추억을 함께 만나보시죠. 장민호의 성대한 결혼식에 참석한 친구들. 장민호의 결혼식은 그 자체로 큰 화제가 되었으며 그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날이자 연예계에서 그와 가까운 친구들이 대거 참석한 특별한 행사로 더욱 빛을 발했습니다. 서울 중심부에 위치한 고급 호텔에서 성대하게 열린 이 결혼식은 수많은 유명 인사들로 가득 찼고 그들의 따뜻한 축하와 함께 잊을 수 없는 순간들이 펼쳐졌습니다. 결혼식은 행사 시작부터 참석자들의 등장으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가수, 배우, MC 등 화려한 스타 친구들이 대거 참석하며 따뜻하고 우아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모두 세련된 의상을 차려입었고 무엇보다도 신랑 장민호를 축복하는 그들의 환한 미소가 가장 특별한 장면을 만들었습니다. 결혼식은 그 자체로 화려함과 감동이 어우러진 시간으로 장민호와 그의 친구들이 함께한 소중한 순간들이 가득했습니다. 특히 장민호의 절친한 연예계 동료들이 차례로 무대에 올라 깜짝 공연을 선보이며 더욱 활기를 띠었습니다. 공연이 진행되는 동안 친구들은 과거의 재미있는 에피소드와 함께 장민호가 연예계에서 첫 발을 내디뎠을 때의 추억을 이야기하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그들의 진심 어린 말과 유머 섞인 이야기들은 참석자들에게 웃음을 안겨주었고 동시에 감동의 눈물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공연뿐만 아니라 참석자들은 모두 함께 건배하며 장민호와 금잔디의 사랑을 축하했습니다. 장민호의 절친한 친구 중 한 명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민호는 항상 진실되고 에너지가 넘치는 친구입니다. 오늘 그가 이렇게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니 저희도 정말 뿌듯하고 기쁩니다. 결혼식의 끝에는 장민호와 친구들이 함께한 단체 사진 촬영이 하이라이트로 떠올랐습니다. 모두가 함께 사진을 찍으며 이날의 아름다운 추억을 기록했고 결혼식은 단순히 인생의 전환점이자 오랜 우정을 이어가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이 모든 순간은 장민호에 대한 진심 어린 사랑과 응원의 증거였습니다. 행사는 웃음소리와 축복의 메시지로 가득 찼으며 화려한 조명이 무대를 빛내면서 멋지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장민호는 이 꿈같이 아름다운 결혼식을 치렀을 뿐만 아니라 그를 아끼고 응원하는 친구들의 따뜻한 사랑과 지지를 확인하는 뜻깊은 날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장민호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더 많은 팬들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장민호의 멋진 활동을 앞으로도 함께 응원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